우선 힌트에서 x가 마이너스 3으로 가면 분모는 0으로 가죠. 분자도 0으로 가야 되겠죠. 그래야 수렴할 테니까. 그러면 마이너스 3을 대입하면 힌트에서 알 수 있는 거 f의 마이너스의 3 빼기 마이너스 3의 제곱인 9, 0. 그래서 f 마이너스 3의 값이 9라는 건 알겠습니다. 그렇다면 이제 gx가 이렇게 정의를 했으니까 gx를 여기다 대입을 해서 한번 적어 봅시다. X가 f-3은 숫자로 바꿔도 상관없겠네요. 이러나 저러나 9라고 일단 적어 봅시다. 여기서 x가 마이너스 3으로 갈 때 문제가 되는 거는 얘랑 얘랑 둘이가 좀 문제겠죠. 얘도 0 되고 얘 0 되는데 바로 약분이 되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. 여기서 너 마이너스 3으로 가니까 너 9로 가겠지. 얘랑 얘랑 같아라고 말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. 얘는 상수고 얘는 변수를 포함하고 있는 어떤 덩어리이기 때문에 차이가 미세하게 있죠. 수학적으로 같다라고 장담할 수 없다면 얘를 9라고 단정 짓고 가서도 안 되는 거고. 그러면 여기에는 x제곱이 없고 얘는 x제곱이 있고 9라는 개념이 없죠. 얘를 한번 데리고 와 봅시다. 이 형태에서 얘가 나올라 그러면 어떻게 바꿔주면 될까? Fx는 달고 이건 어떨까요? Fx에다가 얘는 x제곱이 마이너스 x제곱이 있으면 왠지 극한 좀 정리될 것 같고 공짜로 빼줬으니까 공짜로 더해주고 마이너스 9 하고 밑에는 그대로 적고, 이러면 우리가 원하는 형태랑 얘는 지가 알아서 좀 정리될 형태랑 요거 요거 같을 테니까, 맞죠? 그러면 얘까지 요거 분수를 좀 분리해서 다시 한번 적어 봅시다. Limit, 자, x 마이너스 3에 x 플러스 3에 얘는 fx에 마이너스 x의 제곱이다 라고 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더하기 limit, 이거는 그냥 같이 적을게요. X제곱 마이너스 9 fx의 여기까지는 이해되겠죠? 그럼 얘는 약분되고요. 얘는 어떻게 봐야 돼? x 플러스 3이랑 얘랑 극한이 4라고 알려줬죠. 근데 여기서는 바로 구해봅시다. X가 마이너스 3으로 가면 분모는 마이너스 6이 되고 이거 어디로 갑니까? 마이너스 3 어디나요? 9로 가죠. 얘는 9로 가고 그 다음에 주황색 두 개가 합쳐서 4로 가는 거고. 맞나요? 그 다음에 fx는 어디로 가나요? 여기에서 9로 가네요. 9. 아니, 끝이죠. 얘는 그냥 약분하고 나면 아무것도 안 남을 테니까 9만 적겠습니다. 맞습니까? 요거 3 약분하면 2가 되고 3, 2 약분하면 2가 되고 마이너스 6 더하기 9에서 극한은 3.